아이고, 신나. <laughs> 우와, 책이 이렇게 많다. 그치? 응? 책 볼 거야? <laughs> 이제 수업 가자. 응? 아이고, 잘 가. 아주. 그치? 앞에 보고 이쪽으로 와야죠. 아직, 아직. 아, 잠시만. 네. 태민아, 그거 아무도 없는데? 아무도 없는데? 이리 오세요. 어, <laughs> 아무도 없지? 어? 어, 여기는 사람이가 있는데. 어? 가자, 가자. 가자, 조심. 어. 와, 노랫소리 난다. 아, 가자차다. 이쪽으로 오세요.